안녕하세요. 돈따라 길따라입니다. 카카오 원플로 일하는 돈따라 길따라입니다. 지금 7시 44분. 아이고, 잠자다가 늦게 출근했습니다. 지금 현재 저는 장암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콜리스트를 한 20km 정도 벌려서 콜을 확인해 보니까 서울 쪽은 거의 콜이 없고요. 별내, 장흥 이런 쪽으로 외곽 쪽으로만 이렇게 콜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그나마 장암역 쪽에서 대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쪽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기사님들 안전운전 하시고요. 안전운전. 그리고 좋은 손님 만나시고 좋은 코스 가시고, 그 다음에 생각이 안 나네요. 뭔 얘기야. 복귀콜 꼭 잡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첫 콜 잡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민트색을 살까 하다가
8시 34분 콜 하나 잡았습니다. 여기 장암역 근처에서 고양시 일산 동구 가는 콜입니다. 45,000 포인트입니다. 금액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괜찮죠. 저는 일산 동구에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랑 똑같은 모자, 이 헬멧 쓰시는, thousand 헬멧 쓰시는 우리 그 구독자님을 제가 여기 장암역에서 잠깐 만났습니다. 아이고, 그 댓글로 이렇게 한번 인사를 몇 번 인사드렸는데 또 여기서 또 만나서 또, 야, 참 신기해요. 참, 제 직구는 못 살아요. <laughs> 일단 일산에서 뵙겠습니다.
9시 11분 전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일산 원시티 있는 쪽이고요. 이쪽이 또 카카오 콜이 또 잘 뜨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시간대는 뭐 라페로 갈 필요 없이 여기서 콜 대기하고 이동하는 게 오히려 콜 단가는 더 괜찮을 거예요. 자, 그러면 콜 잡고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9시 41분 콜 하나 잡았습니다. 아까 원시티 그쪽이 원래 이제 좀 카카오 콜이 좀 뜨는데 제가 한 10분 딱 있어 보니까 입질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곧장 장항동으로 왔습니다. 장항동 와가지고 김포시 통진읍 들어가는 콜 하나 잡았습니다. 33,600포인트고요. 그러면 저는 통진읍에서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0시 18분 여기 저는 통진읍 서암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1km 떨어진 데서 진천구 진천 가는 건데 8만원에 하나 뜬 게 있는데 약하죠. 약해요. 약해. 제가 예전에 그 10년 전인데 투잡 했었을 때거든요. 이제 대리운전을 여기 통진읍을 왔었어요. 그 통진읍에서 저쪽 그 좀 구석진 데 있거든요. 지금 어린이 교통공원인가? 그쪽으로 해서 이제 그 언덕 쪽으로 산 쪽으로 이제 공장, 이제 기계만 돌리는 공장들 있잖아요. 그쪽에 이제 막 산기슭으로 올라가면 이제 공장들이 있어요, 양쪽에. 근데 깜깜해요. 근데 거기서 한번 손님을 내려드리고 이제 내려오는데 한참 내려왔거든요. 개소리 들리고, 막 그 깜깜한 곳에 개소리가 엄청 무섭잖아요. 그게 올라가서 내려오는 그 순간까지 계속 들렸거든요. 근데 내려오는 길에 이제 묘지가 있어요, 묘지. 아, 진짜 무섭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내가 여기 통진읍은 내가 다시 안 온다. 이제 그렇게 <laughs> 다짐했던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일단 여기 통진읍 저쪽에 좀 약간 번화가 쪽으로 좀 나가서 콜 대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시 26분 콜 하나 잡았습니다. 여기 통진읍, 여기서 한 1.5km 떨어진 곳인데요. 거기서 지금 현재 그 신중동 가는 콜 4만 포인트 하나 잡았습니다. 이 콜이 그 미터 요금으로 한 27,000 포인트 정도 나왔던 금액인데, 이쪽은 이제 좀 외진 곳이잖아요. 그래서 좀 콜을 좀 계속 좀 대기했습니다. 그래서 금액이 추천가로 떠올라서 요 콜을 잡았습니다. 그러면 부천 신중동 가서 또 이어가겠습니다.
11시 27분 여기 부천 신중동 도착했습니다. 이 도착지가 오피스텔이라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한 15분 정도 걸렸습니다. 주차하는데. 아니죠. 15분은 좀 거짓말 같고 12분 정도. 일단 여기서 좀 한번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잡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콜 잡고 또 이어가겠습니다. 의정부 장암동 가는 콜인데요. 금액은 65,000원이에요. 65,000원인데 안 좋은 게 구리 인창동을 한번 경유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외곽으로 가는 것보다 내부 타고 구리로 갔다가 그 다음에 의정부 장암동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콜 가격이 요게 좀 괜찮은 편이에요, 여기서는요. 그래서 일단 잡았고요. 일단 의정부 장암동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밝은 데서 찍었나? 너무 밝습니다. 자, 장암동에서 이어가겠습니다. 1시 10분 저는 여기 회룡역 건너편 장암동 동아아파트 저기 이제 도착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청라 가는 거 포인트 콜로 4만 포인트인데 취소당했고, 여기 온 금액은 52,000 포인트인데 또 5,000원 또 팁 하나 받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문제죠. 여기서 콜을 계속 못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개천길로 해서 저 서울 쪽으로 나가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한번 상황을 보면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콜 잡고 또 이어가겠습니다.